이거 누구지?
그 담지 마라.
어, 이런 게 서 있질 않아.
보자 이게. 와, 민경이 기가 이거 하늘 올라가.
시, 제가 싫으면 못 칠 거야. 눈, 코, 입.
아빠한테 보여주고 찍어봐.
지금 또 한 팀이 오고 계시고요. <laughs> 어.
어, 웅이야, 팀 하나 갖다 주세요.
지금 마지막 팀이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저 이번에 <laughs> 토박이로 거의 삼 년째 다니고 있는 친구인데 <laughs> 작년하고 분위기 많이 틀리죠. <laughs> 작년에 가득 차서 많이 많이 했었는데 <laughs> 자, 자 민경이 와서 인사하자. 엄마랑 같이 우리 하늘반의 고민경 가족입니다.
민경아 인사.
오늘 아빠 같이 참석 못하셨네요. 자, 우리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실 거예요. 박수. <laughs> 예, 그 다음에 우리 자, 우리 시웅이 가족. 예, 우리 꽃잎반의 장시웅 친구입니다. 예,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옳지. 우리 임경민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영윤이 가족 일어나주세요. 예, 이고요. 우리 영윤이 많이 많이 염려하고 적응이 안 돼서 이렇게 힘들어했었는데 잘합니다. 이제 박수 보내주세요. 다 영윤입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강민서 가족 일어나주세요. <laughs> 우리 강민서 가족이고요. 예, 민서는 하늘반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예쁜 손하고 옳지. 박수. 예, 중에 생일이 제일 늦은 우리 레규 친구. 자, 송레규 친구 가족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예, 그 다음에 우리 오늘 <laughs> 꼴등 가족 <laughs> 배예영 가족입니다. 하늘반의 예영이고요.
예, 배예영입니다. 어, 우리 예영이 어디 갔지? 할아버지랑 같이 온, 어. <laughs> 예, 그 다음에 우리 주연이 가족. 자, 우리 주연이도 하늘반이고요. 하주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즐거운 시간 가지자. 자, 우리 이솔 가족입니다. <laughs> 옳지, 인사 잘한다. 그 다음 우리 예림이 가족. 저희가 해마다 이 운동회를 할 때마다 어머님들이 이렇게 어, 배가 많이 불러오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이 더 열심히 하셨어요. 올해도 <laughs> 안 빠지고 오셨습니다. 우리 어, 예림이 가족입니다. 하, 어, 하예림 가족 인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리 아프셔서 뒤에 앉아 계시는데 우리 조민서 가족입니다. 예, 어머니 박수 해주세요. 예, 오늘 어, 저희도 지금 조금 이게 박민준 어디 갔지요? 준이 <laughs> 박민준 가족입니다. 저희가 지난 주간에 이렇게 그 전, 한 달 전부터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했을 때 참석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지난 주간에 사실은 했어야 되는데 아, 미처 저희가 또 이렇게 좋은 날씨가 될 줄 모르고 연기를 했더니 그 다 또 많이 오시긴 하셨는데 갑자기 또 막 날씨가 너무 추워지다 보니까 애기들이 많이 아프고 또 막 삼십팔 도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못 온 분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작지만 오늘 즐거운 시간을 가지길 원하고요. 어, 지금부터 식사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해서 한 시에 모여갖고요. 이제 자유롭게 식사는 하실 수 있고요. 한 시에 모여서 저희 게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정별로 돌아가셔서 같이 앉으셔갖고 맛있는 식사하시기 바랍니다.